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신뢰하고 계십니까? 오늘의 말씀, 에스라. 5장 1절에서 17절의 말씀입니다. 말씀 살펴보기. 예언자 학계와 이또의 자손인 예언자 스가리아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는 유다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언했습니다. 그러자 스알디엘의 아들 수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 하나님의 집을 다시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예언자들이 그들과 함께하며 도왔습니다. 그때 유프라테스강 건너편 총독 다뜨네와 스달보스네와 그의 동료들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누가 당신들에게 성전을 재건하고 이 건물을 복구하라고 명령했소? 그들은 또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성전건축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의 이름이 무엇인지 아시오. 그러자 하나님께서 유다 장로들을 지켜주셨기에 그들은 건축자들을 더 이상 저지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리오 왕에게 이 사실을 보고하고 답신을 받을 때까지 기다려했습니다. 이것은 유프라테스 강 건너편 지방의 총독 다뜨네와 스달보스네와 그 동료들과 관리들이 다리오 왕에게 보낸 상소문의 사본입니다. 그들이 왕에게 보낸 보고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다리오 왕께 문안드립니다. 왕께 알려드립니다. 우리가 유다 지방에 가보니 사람들이 위대하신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위해 큰 돌을 쌓고 그 성벽의 대들보를 놓고 있었습니다. 이 일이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으며 그들의 손으로 훌륭하게 짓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백성의 장로들에게 누가 성전을 재건하고 이 건물을 복구하라고 명령했느냐고 물었습니다. 또 공사를 책임지고 있는 우두머리의 이름을 적어 왕에게 알려 드리기 위해 그들의 이름을 물었습니다. 그들이 우리에게 이같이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하늘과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종으로서 수년 전에 세웠던 성전을 지금 재건하고 있습니다. 이 성전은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께서 지어 완공한 것인데 우리 조상들이 하늘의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돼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을 갈대아 사람인 바벨론 왕, 느부간네 살에게 넘겨주셨습니다. 느부간네 살 왕은 성전을 허물고 백성들을 바벨론으로 잡아갔습니다. 그러나 바벨론 왕 고레스 1년에 고레스 왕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집을 다시 세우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고레스 왕은 심지어 느부간네 살 왕이 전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져다 바벨론 신당에 들여놓았던 하나님의 집에 금은 집기들까지 바벨론 신당에서 다 내주었습니다. 그후 고레스 왕은 자기가 총독으로 임명한 세스바살이라는 사람에게 그것을 내주며 이 집기들을 가지고 가서 예루살렘 성전 안에 보관하고 예터의 성전을 다시 세우라고 말했습니다. 그리하여 세스바살이 와서 예루살렘 하나님의 집에 기초를 놓았고 그날부터 지금까지 공사를 계속해 왔는데 아직도 끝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왕께서 기쁘게 여기신 만, 바벨론의 왕실 문서 보관소에서 고레스 왕이 과연 예루살렘의 하나님의 집을 다시 세우라는 명령을 내렸는지 조사해 주십시오. 그 다음 왕께서 이 문제에 대해 원하시는 바를 결정하셔서 우리에게 보내주십시오. 오늘의 팁. 일절의 예언자 학계와 이도의 자손인 예언자 스가랴. 이두 명의 예언자는 다리오 왕제 인년인 B.C. 520년에 포로에서 기환 후 성전 짓는 일을 포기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성전을 짓도록 독려하는 예언을 했던 선지자입니다. 말씀 이야기. 대적자들로 인해 중단된 성전공사는 약 14년 후 다리오 왕 2년에 다시 시작됩니다. 합계와 스가리아의 예언으로 시작해서 수루바벨과 예수아가 성전 건축을 하고 하나님의 예언자들도 그들과 함께하며 도왔습니다. 물론 다뜨네를 비롯한 대적자들이 또다시 방해하며 유다 사람들에게 성전 재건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묻지만 건축을 저지할 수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지켜 주셨기 때문입니다. 대적자들은 할수 없이 다리오 왕에게 편지를 보내 성전 건축을 권력으로 저지하고자 합니다. 그들의 편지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종으로서 과거 성전을 지었지만 하나님의 진노로 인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히고 성전도 허물어졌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고레스 왕에게서 하나님의 집을 다시 세우라는 명령을 받았고 바벨론 신당에 있던 금까지 받았다고 주장합니다. 이러한 유다 사람들의 주장이 사실인지 확인하고 왕이 원하는 바를 결정하셔서 알려 주십시오. 당시 원독자들에게는 이미 완성된 성전이 있지만 성벽은 완공되지 못한 상황에 있었습니다. 1차 기여 환자들에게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대적자가 있었듯 2차 기여 환자들이 원독자들에게도 성벽 건축을 방해하는 대적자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원독자들은 항상 주변의 공격에 대한 불안함과 두려움을 안고 살아갑니다. 에스라는 이러한 원독자들을 향해 하나님이 지켜주셨을 때 성전 공사가 완공되었듯이 하나님만 믿고 의지한다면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성벽 공사도 완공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이 주신 비전과 목표로 살아가고자 하지만 대적자들로 인해 불안함과 두려움으로 살아가거나 사명을 포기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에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신실하게 이루실 것을 믿고 신뢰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분의 비전과 목표를 이루실 것입니다. 말씀 따라 살아가기 세상이 주는 불안과 방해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과 목표를 지켜가고 계십니까? 말씀대로 기도하기. 기독 청년들이 세상의 공격과 방해에도 불구하고 진리의 말씀을 기반으로 이 땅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시다.